5분이면 만들 수 있는 초간단 물회예요. 여기가 바로 물회 맛집이에요. 만들어 볼까요? 양배추 채 썰어서 그릇에 올려주세요. 상추 잘라서 올려주세요. 좋아하는 야채 넣어주세요. 당근 채 썰어서 넣어주고 깻잎 잘라서 넣어주세요. 광어회, 도다리 새꼬시회를 마트에서 샀어요. 좋아하는 회 넣어주세요. 청양고추 가위로 잘라서 넣어주고 냉면 육수 살얼음 만들어서 올려주세요. 깨 참기름 뿌려주고 비빔장 올려주면 맛있는 물회 완성이에요. 만드는 방법도 엄청 간단해요. 회도 마음껏 넣어서 먹을 수 있고 좋아하는 야채도 추가해서 먹을 수 있어요. 식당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어요. 이거 먹고 더위 날려버리세요. 꼭 해 드셔보세요.